토요 묵상 말씀은 신명기 구 장 일 절에서 십이 절입니다. 이스라엘아 들으라. 내가 오늘 요단을 건너 너보다 강대한 나라들로 들어가서 그것을 차지하리니 그 성읍들은 크고 성벽은 하늘에 닿았으며 크고 많은 백성은 네가 아는 아낙자손이라. 그에 대한 말을 내가 들었나니 이르기를 누가 아낙자손을 능히 당하리요 하거니와 오늘 너는 알라. 네 하나님 여호와께서 맹렬한 불과 같이 네 앞에 나아가신즉 여호와께서 그들을 멸하사 네 앞에 엎드러지게 하시리니 여호와께서 네게 말씀하신 것 같이 너는 그들을 쫓아내며 속히 멸할 것이라. 네 하나님 여호와께서 그들을 네 앞에서 쫓아내신 후에 네가 심중에 이르기를 내 공의로움으로 말미암아 여호와께서 나를 이 땅으로 인도하여 들여서 그것을 차지하게 하셨다 하지 말라. 이 민족들이 악함으로 말미암아 여호와께서 그들을 네 앞에서 쫓아내심이니라. 네가 가서 그 땅을 차지함은 네 공의로 말미암음도 아니며 네 마음이 정직함으로 말미암음도 아니요 이 민족들이 악함으로 말미암아 네 하나님 여호와께서 그들을 네 앞에서 쫓아내심이라. 여호와께서 이같이 하심은 네 조상 아브라함과 이삭과 야곱에게 하신 맹세를 이루려 하심이니라. 그러므로 네가 알 것은 네 하나님 여호와께서 네게 이 아름다운 땅을 기업으로 주신 것이 네 공의로 말미암음이 아니니라. 너는 목이 곧은 백성이니라. 너는 광야에서 네 하나님 여호와를 경노하게 하던 일을 잊지 말고 기억하라. 네가 애굽 땅에서 나오던 날부터 이곳에 이르기까지 늘 여호와를 거역하였으되 호렙산에서 너희가 여호와를 경노하게 하였으므로 여호와께서 진노하사 너희를 멸하려 하셨느니라. 그때 내가 돌판들 곧 여호와께서 너희와 세우신 언약의 돌판들을 받으려고 산에 올라가서 사십 주 사십 야를 산에 머물며 떡도 먹지 아니하고 물도 마시지 아니하였더니 여호와께서 두 돌판을 내게 주셨나니 그 돌판의 글은 하나님이 손으로 기록하신 것이요 너희의 총회의 날에 여호와께서 산상 불 가운데서 너희에게 이르신 모든 말씀이니라. 사십 주 사십 야를 지난 후에 여호와께서 내게 돌판 곧 언약의 두 돌판을 주시고 내게 이르시되 일어나 여기서 속히 내려가라. 내가 애굽에서 인도하여 낸 내 백성이 스스로 부패하여 내가 그들에게 명령한 도를 속히 떠나 자기를 위하여 우상을 부어 만들었느니라. 아멘.
할렐루야! 이 아침을 깨워서 이 자리에 오신 모든 성도님을 주님의 이름으로 축복합니다. 오늘은 마음으로도 라는 제목으로 말씀을 전하겠습니다. 마태복음 십팔 장에는 우리가 잘 아는 은혜와 용서에 대한 예수님의 비유의 말씀이 있습니다. 한 임금에게 일만 달란트, 지금의 돈으로 환산하면 몇 조에서 몇십 조 정도 빚진 한 신하가 결국은 그 돈을 갚지 못해서 감옥에 갇힙니다. 갚을 능력이 없는 이 신하를 향하여서 임금은 가족을 팔아서라도 내 돈을 갚으라라고 합니다. 이 신하가 임금에게 참으소서 내가 갚겠습니다 라고 이야기를 하자 임금이 이 신하를 불쌍하게 여깁니다. 그리고 그 큰 빚을 다 탕감해줘요. 여기서 불쌍히 여기다, σπλαγχνίζομαι라는 헬라어가 쓰이는데 이 단어는 신약 성경에서 굉장히 많이 사용되는 단어입니다. 예수님께서 수많은 무리들과 백성들과 사람들을 불쌍히 여기실 때 사용하셨던 단어입니다. 창자가 끊어지는 그 고통을 말합니다. 임금의 은혜로 신하는 그 만달란트, 그 빚을 다 탕감을 받아요. 그런데 그 탕감받은 신하가 감옥에서 나오자마자 그 길로 자기에게 백 데나리온, 약 백만 원 정도의 빚을 진 사람을 찾아갑니다. 그리고 목을 붙잡고 내 돈 내놔라 이야기를 하는 거예요. 그러자 이 빚진 사람이 아까 신하가 임금에게 말한 것처럼 참으소서 갚겠습니다. 똑같이 이야기를 합니다. 그런데 이 임금은 신하를 용서해 주었는데 자신은 자기에게 백 데나리온을 빚진 사람을 감옥에 가두는 거예요. 결국 이 소식을 들은 임금은 노하여서 자기의 신하 만달란트를 빚진 자를 다시 옥에 가둡니다. 사랑하는 성도 여러분, 이 비유의 핵심이 무엇입니까? 창자가 끊어질 정도로 고통스럽지만 용서해준 임금의 용서를 받은 이 신하가 자신이 받은 용서, 그 은혜는 기억하지 못하는 것이 아닙니까? 오늘 본문은 은혜에 대한 망각으로 생기는 잘못된 마음에 대해서 강력하게 지적하고 있습니다. 사 절 말씀을 자막으로 보여주실 텐데요. 사 절 말씀에 심중에라도 내 의로움 때문에 라고 생각하지 말라라는 거예요. 무엇을요? 내가 잘해서 이렇게 땅을 얻게 된 것이라고 생각하지 말라는 것입니다. 오늘 본문 말씀 일 절을 보시면 이스라엘아 들으라 쉐마라는 말씀으로 시작됩니다.
이스라엘 백성들은 광야 사십 년의 생활을 이제 마무리하고 약속의 땅 가나안으로 다시 들어가기 직전에 있습니다. 바산 왕 옥과 헤스본 왕 시혼을 물리치고 시혼의 땅이었던 요단 동편 모압 평지 벳브올에서 모세에게 이 말씀을 듣고 있어요. 그런데 이 말씀을 듣는 이스라엘 백성은 광야 이 세대입니다. 일 세대는 하나님 앞에 믿음의 눈으로 순종하였던 갈렙과 여호수아를 제외하고 아론과 미리암을 마지막으로 모세만 남기고 다 죽게 되었습니다. 모세 또한 이제 약속의 땅을 밟지 못하고 곧 하나님의 부르심을 받기 직전입니다. 사랑하는 성도 여러분, 백성들만 가나안으로 보내야 하는 모세는 백성들이 사십 년 전처럼 실수하지 않도록 온 힘을 다해 하나님 아버지의 마음을 전하고 있는 거예요. 여러분, 하나님 아버지 그 애끓는 마음, 마치 신약에서 예수님이 백성들을 볼 때 느끼시던 그 σπλαγχνίζομαι, 창자가 끊어지는 그 아픈 마음을 담아서 모세는 백성에게 하나님의 말씀을 전하기 시작합니다. 일 절부터 삼 절 말씀을 화면으로 보시면 요단 서편 가나안 땅에 이제 들어가면 그곳에는 너희의 조상들이 사십 년 전에 봤던 것과 마찬가지로 너희들보다 크고 많은 사람들이 기다리고 있을 것이라고 합니다. 그들은 하늘에 닿을 만큼 높이 솟은 성벽에 둘러싸인 큰 성읍에서 살고 있었던 아낙자손, 가나안 사람들이에요. 아낙자손이 누구입니까? 그들은 키가 큰 거인들입니다. 키가 이 미터 삼십에서 칠십 가까이 되는 큰 사람들이에요. 사십 년 전에 이스라엘의 열두 정탐꾼이 가나안으로 들어가라는 하나님의 말씀 앞에 바로 순종하지 못하고 주저하며 가나안 땅을 정탐할 때 이들이 아낙자손을 만납니다. 그리고 이렇게 이야기합니다. 가나안 땅은 젖과 꿀이 흐르는 너무나 좋은 땅이지만 우리는 절대 그곳에 사는 사람들을 이길 수가 없다. 하나님이 우리를 멸망시키려고 이곳에 보낸 것이다. 절대 이길 수 없는 것처럼 크고 무시무시한 사람들이 바로 가나안 땅에 있었던 아낙 자손입니다. 여호수아와 갈렙을 제외한 열 명의 정탐꾼이 손사래를 쳤던 이유가 바로 아낙 자손들 때문 아닙니까? 하나님이 땅을 주겠다고 약속하셨지만 결국 믿음 없이 눈에 보이는 아낙 자손으로부터 도망쳐서 정탐했던 그 사십 일을 일 년으로 해서 광야에서 사십 년을 떠도는 징계를 받는 거예요.
여러분, 저는 이 정탐꾼들의 마음이 조금은 이해가 갑니다. 대학을 다닐 때 신흥 선수 최홍만 씨가 같은 학교였어요. 키가 이 미터 십팔 정도 돼요. 학교 앞에서 마주쳤는데 정말 큽니다. 그 큰 손에 들린 커피잔이 너무 앙증맞아 보일 정도니까. 그런데 가나안에는 최홍만보다 더 큰 사람이 수두룩해요. 여러분, 제가 최홍만하고 싸우면 이길 수 있을까요? 일반인인 제가 싸우면 지지만 하나님은 비교할 수 없을 정도로 크고 위대하신 분 아니십니까? 그래서 우리는 믿음의 눈을 열어 하나님을 봐야 한다는 것입니다. 여러분이 살아가시는데 여러분의 눈앞에 아낙자손은 무엇입니까? 무엇이 여러분을 무섭게 합니까? 그 아낙자손보다 크신 우리 하나님을 믿음의 눈으로 바라보아야 합니다. 이미 앞서 행하시는 하나님의 역사를 경험하시기를 축복합니다. 사십 년 전에는 믿음이 없어 하나님을 기쁘시게 못했어요. 사십 년이 지나고 하나님께서 다시 한번 기회를 주시며 말씀하십니다. 삼 절 말씀을 보여주시면 이런 말씀이 있어요. 내가 앞서 강을 건너가서 맹렬한 불과 같이 이 거대한 성읍과 그들을 태울 것이다. 여러분, 아무리 크고 강해도 맹렬한 불 앞에 타지 못할 사람이 누가 있습니까? 그 높이와 크기가 무슨 소용이 있겠어요? 신명기 삼 장 삼 절에서부터 오 절 말씀을 보십시오. 삼 절 말씀, 우리 하나님 여호와께서 바산왕 옥과 그의 모든 백성을 우리 손에 넘기심에 우리가 그들을 쳐서 한 사람도 남기지 아니하였느니라. 사 절, 그때에 우리가 그들에게서 빼앗지 아니한 성읍이 하나도 없이 다 빼앗았는데 그 성읍이 육십이니 곧 아르곤 온 지방이요 바산에 있는 옥의 나라이니라. 그 모든 성읍이 높은 성벽으로 둘러싸여 있고 문과 빗장이 있어 견고하며 그 외에 성벽 없는 고을이 심히 많았느니라. 여러분, 바산이 어디냐, 어디냐면 요단 동편 북쪽에 비옥한 고원이 있습니다. 여기가 비옥한 바산 고원인데요. 아모스 선지자가 바산의 암소라는 표현을 쓰는데 바산 고원은 너무 비옥해서 소들이 잘 자라요. 하나님께서 그 비옥한 땅의 왕 옥을 이기게 하셨다라고 신명기는 증거합니다. 고고학적으로 바산 지역의 성읍이 발굴되고 있는데 여호수아의 시대에 이스라엘이 정복할 여리고성보다 더 높고 두꺼운 곳들이 있어요. 여러분, 성벽의 두께와 성문의 두께가 어마어마합니다. 성문은 이중문으로 구성이 돼 있어요. 성경에는 그런 성읍이 육십여 개가 있었다고 합니다. 그런데 하나도 남기지 않고 그런 성읍을 상대로 무기도 제대로 없고 군사훈련도 받지 않은 이 이스라엘 백성들이 철기시대의 바산을 이긴 것입니다. 무슨 힘으로 이겼습니까? 바로 하나님의 능력입니다.
그런데 오늘 본문에서 강조하는 중요한 것은 절대로 오해하지 말라는 거예요. 절대로 자만하지 말라는 거예요. 절대로 착각하지 말라는 거예요. 무엇을 말입니까? 신명기 구 장 사 절 말씀을 우리 다 함께 화면을 보시면서 읽겠습니다. 내 하나님 여호와께서 그들을 내 앞에 쫓아내신 것은 내가 심중에 이르기를 내 공의로움으로 말미암아 여호와께서 나를 이 땅으로 인도하여 들여서 그것을 차지하게 하셨다 하지 말라. 이 민족들이 악함으로 말미암아 여호와께서 그들을 내 앞에서 쫓아내심이니라. 성경은 말합니다. 너희가 공의롭기 때문에 이긴 것이 아니라는 거예요. 여러분, 그런데 우리는 때때로 오해합니다. 내가 이렇게 했기 때문에 하나님이 축복하신 거야. 하나님의 은혜의 역사에 자기의 숟가락을, 젓가락을 얹는 거예요. 여러분, 이런 생각 해본 적 없으십니까? 여기에 내가 없으면 안 돼. 우리 교회에 내가 없으면 안 돼. 이 사역에, 이 선교에 내가 빠지면 안 돼. 신명기 육 장 말씀에 하나님의 말씀대로 살아가는 것이 너희의 의가 될 것이다 라고 모세는 말하지만, 그러나 여러분, 이스라엘 백성들이 실제로 하나님 앞에 그렇게 살았기 때문에 하나님께서 가나안에서 이스라엘이 승리케 하신 것이 결코 아니라는 것입니다. 본문 오 절 말씀을 보여주십시오. 내가 가서 그 땅을 차지함은 내 공의로 말미암음도 아니요 내 마음이 정직함으로 말미암음도 아니요 이 민족들이 악함으로 말미암아 내 하나님 여호와께서 그들을 내 앞에서 쫓아내심이라. 여호와께서 이같이 하심은 내 조상 아브라함과 이삭과 야곱에게 하신 맹세를 이루려 하심이니라. 이 말씀처럼 가나안 그 땅을 이스라엘에 주시겠다라고 하시는 것은 첫째, 가나안 백성들이 너무나 하나님 보시기에 악했다라는 것입니다. 창세기 십오 장 십오 절 말씀을 보시면 아모리 족속의 죄가 가득 찰 때 하나님께서 심판하겠다라고 말씀하세요. 지금이 그때인 것입니다. 두 번째로 하나님께서 이스라엘의 조상 아브라함, 이삭, 야곱과 약속하셨기 때문에 이스라엘이 승리할 수 있는 것입니다. 하나님이 함께 하시기 때문에 하나님께서 약속하신 이 약속을 이루시는 성실하고 신실하신 우리 하나님이시기 때문에 가나안 땅의 백성들은 죄가 너무나 컸지만 하나님의 은혜로 승리하는 거예요. 오히려 육 절부터 팔 절 말씀을 보시면 이스라엘은 심판받은 가나안 백성처럼 여러분 목이 곧은 목이 곧았다라는 것은 고집센 백성을 말하는 것입니다. 그들은 본문에서 거듭 말하는 것처럼 출애굽 직후부터 하나님을 대적했어요. 여러분 어떻게 대적합니까? 가네, 가데스 바네아에서 열두 정탐꾼 그 사건처럼 불순종합니다. 또 하나님의 말씀이 시내산에서 증거될 때에 모세를 대표로 하나님 앞에 보내놓고 오히려 금송아지를 하나님이라 부르면서 나 외에 다른 형상을 만들지 말라 하신 하나님의 말씀을 즉시 어겼던 사람들 아닙니까? 여러분 신명기 칠 장 육 절부터 팔 절 말씀은요, 이스라엘이 탁월해서 하나님께 선택받은 것이 아니라고 말합니다. 오히려 모든 민족 중에 가장 작지만 다만 너희를 사랑하고 너희 조상들과 약속을 지키기 위해서 이스라엘을 선택한 것이라고 말씀하세요. 제가 한번 읽어보겠습니다. 너는 여호와 네 하나님의 성민이라. 네 하나님 여호와께서 지상 만민 중에서 너를 자기 기업의 백성으로 택하셨나니 여호와께서 너희를 기뻐하시고 너희를 택하심은 너희가 다른 민족보다 수요가 많기 때문이 아니니라. 오히려 너희는 모든 민족 중에 가장 적으니라. 여호와께서 다만 너희를 사랑하심으로 말미암아 또는 너희의 조상들에게 하신 맹세를 지키려 하심으로 말미암아 자기의 권능의 손으로 너희를 인도하여 내시되 너희를 그 종되었던 집에서 애굽 왕 바로의 손에서 속량하셨나니. 어쩌면 이스라엘은 가나안 백성과 다를 바가 없는, 어쩌면 모세의 기도가 없었다면 가나안보다 더 먼저 멸망당했을지도 모를 연약한 백성들입니다. 처음에 말씀드린 것처럼 임금에게 일만 달란트를 탕감받은 그 신하가 자기의 친구가 빚을 갚지 않는다고 고발하는 것처럼 이스라엘 백성 또한 자신들의 처지를 잊고 하나님의 인도하심과 은혜를 곧잘 잊어버리고 내가 잘해서, 자기들이 잘해서 이 복을 지금 누린다고 생각할 수 있다라는 거예요. 여러분, 말씀을 전하는 저 또한 마찬가지입니다. 십칠 년 가까이 교회 사역을 하면서 새로운 사역을 감당하게 될 때 처음에는 참 마음이 가난해져요. 아는 사람도 없습니다. 의지할 것이 없습니다. 하나님 의지할 수밖에 없습니다. 주님 도와주십시오. 하나님이 기뻐하시는 사역을 하나님의 방법으로 감당하게 해주시고 하나님의 뜻이 이루어지기를 원합니다. 기도하고 사역하죠. 그런데요, 그 사역이 점점 익숙해지고 그 사역이 마무리될 즈음에는 항상 이런 마음들이 제 안에 들어옵니다. 어떤 마음이냐면요, 처음 맡았을 때는 정말 어려운 상황이었는데 몇 년 동안 정말 열심히 사역을 하니까 이 수고의 열매로 이렇게 안정된 거야. 이렇게 좋아진 거야. 이렇게 사람이 많아진 거야. 제자가 늘어난 거야. 얼마 전에 청년 일부에서 청장년부로 사역을 이동하면서 제 안에 그런 마음들이 들어오는 거예요. 그래서 함께 사역하던 청년들에게 고백했습니다. 내 것이 아닌데 내 것처럼 여기는 이 마음을 빨리 내려놓아야겠다. 사랑하는 성도 여러분, 우리의 삶에서 우리의 마음이 가난할 때, 우리의 힘으로 아무것도 할 수 없을 때 우리는 하나님을 의지하고 찾습니다. 그런데 하나님의 은혜로 내 삶에 평안이 내려오면 곧장 우리는 그 은혜를 주신 분을 금방 잊어버려요. 내가 이렇게 해서 이렇게 되었지라고 생각해요. 그런데 그런 생각도 오늘 본문 말씀에서 하나님께서는 심중에 그 마음 가운데 갖지 말라라고 말씀하십니다. 오늘 본문은 우리에게 전적으로 하나님의 은혜로만 약속의 땅으로 갈 수 있다라고 말합니다. 이 사실을 잊고 하나님의 땅으로 간다면 하나님을 의지하지 않고 인생을 방종할 수밖에 없다라는 거예요. 하나님 그래서 그 은혜에 감사한 마음을 잊지 말라는 것입니다. 우리의 삶에 우리의 어떠한 공로도 없다라고 말씀하시는 것입니다. 여러분, 오늘 말씀을 맺겠습니다. 우리가 계속해서 매일 성경을 통해서 신명기 말씀을 보고 있는데요. 신명기 핵심은 하나님께서 먼저 나를 사랑하셨고 그 사랑에 감사함으로 마땅히 말씀대로 살아갈 때 하나님께서 주시는 그 사랑이, 은혜가, 복이 우리의 삶에 더욱더 충만할 것이라는 것입니다. 사랑하는 삼일의 성도 여러분, 가나안 성도들보다, 가나안의 백성들보다 하나도 나을 것이 없고 작고 연약한 이스라엘 백성을 하나님께서 선택하신 것은 전적으로 하나님의 언약에 근거한 하나님의 선택이며 은혜입니다. 하나님의 신실하심이며 성실하심입니다. 그분의 헤세드입니다. 나의 행위, 나의 공로는 그러므로 아무 의미가 없어요. 그저 나의 최선은 나의 어떠함과 상관없이 나를 사랑하시고 인도하시는 하나님의 동행하심 앞에 감사하는 마음으로 말씀 앞에 우리의 삶을 드려 감사를 표현할 뿐입니다. 내가 이렇게 해서 하나님 이렇게 해주신 거야. 이건요, 정말 어리석고 어리석은 생각이에요. 내가 이렇게 하면 하나님이 이렇게 해주실 거야. 이건 정말 어리석은 그런 생각이에요. 내가 혹시라도 삼 일, 사십 일 금식하면 하나님이 이거 들어주시겠지? 여러분, 하나님의 사랑에 감사해서 기도해야지 하나님과 거래하려고 하면 안 된다는 것입니다.
이천이십사 년도 벌써 일월이 지나가고 있습니다. 올해는 하나님과 더 가까이 하고 싶지 않으십니까? 그래서 여러 가지 하나님과 가까이 하고자 하는 계획을 세우셨습니까? 그런데요, 그 어떠한 것보다 우선되어야 할 것은 하나님이 내 삶에 어떠한 일을 행하셨는지를 기억하는 것입니다. 하나님의 말씀을 들으라, 기억하라, 그리고 그 행하신 모든 일에 감사함으로 하나님께 나아가며 말, 함께하자 말씀하실 때 여러분, 우리의 삶을 들여서 말씀대로 살아가시는 저와 사랑하는 성도 여러분 되시기를 주님의 이름으로 축복합니다.